죄송해요, 죄송해요. 그때는 조금 기분이 안 좋긴 했습니다.
어떡해, 지영이, 어떡해.
저도. 얘기해볼까요, 그럼? 지금 좀 시간 있는 것 같아요.
그렇게 신경 쓰이는 걸 보니까 제가 지금은 지원이한테 확실하게 뭐 물어봐야 될 것 같다. 뭐.
그리고 또 거기는 거울이 없잖아요.
맞아.
저 핸드폰 냈으니까 제가 할 게 없어요.
맞아, 맞아.
답답해요. 매우 많이 답답해요.
괜찮아요.
더 궁금한 사람 있어요?
궁금한 사람? 지금 말 못하겠어.
지금 말 못하겠어.
추억 장소?
기다리는 시간도 좀 설렜던 것 같기도 하고.
기분 좋은 긴장감이 있었던 것 같아요.
내가 찾던 사람일 수도 있겠다.
가보려고. 너랑.
저 좋아요?
너무 좋아. 진짜 기억에 남을 것 같아.
아, 오늘 근데 향이 되게 좋던데.
헤어 에센스 발랐는데 거기서 나오는 향인가?
설레는 느낌이 좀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.
몽글몽글했어요. 마음이.
성훈 씨 어때요?
조금 더 알아보면 좋을 것 같다.
알아보면 좋을 것 같다.
Only think about 'em on the weekdays and weekends. Only in the mornings and evening. Only when I wake up.